난 남이 하는 거 좀 야매로 보고 뺏겨서 하는 거랑 확실히 맞는
항상 공연 전에는 안 좋지. 공연을 해야 힘이 살지. 자, 이제 손, 손. 어. 이제 성남 남아 있으니까 어쨌든 힘냅시다. 자, 하나 둘 셋 위로 화이팅입니다. 하나 둘 셋.
네.
화이팅! 무진이 안 들어오더라도 네가
나에는 조금 놓칠 것 같아.
어, 어 그래 그래.
어부터 들어가.
음, 나, 나, 나의 어린 시절 그 기억 속에 돌아갈 수 없는 그 기억 속에 눈물만이 남은 그 기억 속에. 내가, 내가 원음일까 봐.
그러니까 형 원음이 지금 나랑 지금 유니진인데?
하지 마봐. <laughs> 나는 수 없는 그 기, 그 하지 마봐, 하지 마봐.
아닌데? <laughs>
수 없는 그 기, 그 기, 그 기, 그 기. 돌아갈 수 없는 그 기억 속에 아픔만이 남은 그 기억 속에 눈물만이 남은 그 기억 속에. 그렇지, 이렇게. 응, 좋았어. 성일이 따라, 성일이 따라. 자, 성일이, 성일이 따라하고 있습니다. 정자야 나야. 성일이 따라. 야, 저기 쥐도 안 오죠, 걔는. 이거는 랩이잖아, 저는 랩도 하고. 끝!
아프다.
다, 다 그지. 일단은 일단 연구를 좀 해야 돼.
십.
그러니까 이건 아니지.
오.
손을 안 댔잖아.
삼.
여기에 손을 안 댔어. 여기에 손을 안 댔어. 맞지? 여기 여기에 손을 안 댔어. 여기 손을 대면부터 가운데.
자, 과연
이거 자체를 좀 잘못 끼워놨네.
일단 남탓. 시작조 전에.
여기만 손 안 대면 되잖아, 맞지? 일단.
어, 그래서 풀고 있고 그러다.
그렇지.
내가 이걸 하고 있었던 건데 십 초가 지났어.
자, 간다.
네, 십, 오, 삼.
오! 왕이 나타났다!
이 방법을 알았어.
어, 맞았어.
이런 방법이었구나.
대박.
이제 다시 넣읍시다.
안 열어봤어. <laughs> 이거 봅시다.
이 여유. 무슨 여유야, 씨. <laughs>